안녕 얘들아, 할로윈 파티 준비하고 있니? 할로윈 사탕? 대박! 그거 좋은데요? 크로코마일? <laughs> 사탕을 다 가져가면 안 돼. 슈퍼트럭, 크로코마일 할로윈 사탕을 모두 훔치고 있어. 변신을 해서 도둑을 막을 시간이야.
Uh-huh.
조심해. 잘했어. 괜찮아?
Ah.
아기 스파이더맨, 여기 있어. 슈퍼트럭이 이걸 고칠게.
Uh-huh.
그 사탕은 너의 거 아니야. 웃지 마. 슈퍼트럭이 사탕을 다시 받을 거야. 조심해, 슈퍼트럭. 움직이지 마.
Hey, hey.
슈퍼트럭 쫓아가.
Oh.
뭐야? 스파이더 트럭이다.
응?
조심해. 더 이상 위험하지 않아요. 슬라임 위를 운전하지 마. 갇힐 수 있어. 이제 뭐 할 거야? 대박. 진짜 거미처럼 벽에 움직일 수 있네. 조심해. 크로코마일 도망칠 수 없어.
아하.
포기해. 안 돼. 기분이 좋지 않은데? 크로코마일, 움직이지 마. 바구니는 떠다니는데 물살이 뱃속으로 끌고 가고 있어.
음.
좋은 생각이야, 슈퍼트럭. 된다. Oh no. 상어들이 사탕을 먹을 거야. ST3000을 사용할 시간이야.
Uh-huh.
상어들은 먹이총 때문에 주위가 산만해졌어. 좋아. 되고 있어. 좋아. 다른 두 개도 똑같이 하자. 이것은 미식가이야. 상어들이 다 먹기 전에 바구니를 가지자. 서둘러. 상어가 바구니를 가지러 돌아왔어. 후, 아슬아슬했는데? 좋아. 사탕을 다시 파티로 갖고 가자. 슈퍼트럭이 할로윈 파티를 구했다. 근데 슈퍼트럭은 어딨지? 스파이더 트럭 팀은 당신이 행복한 할로윈 보내길 바랍니다.
저게 뭐죠, Carl? 유령이에요! 말리가 유령 연을 날리고 있었군요. 슬퍼하지 말아요, 말리. 연을 고쳐줄게요. Carl, 누군가 슈퍼트럭을 부르고 있어요. 출동하죠. 슈퍼트럭, 벤이 아기들에게 무서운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었는데 미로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는 거예요. 벤과 아기들이 소리를 찾아 들어가는데 무언가 아니면 누군가 미로로 가는 길을 막아버린 거예요. 벤과 아기들이 겁에 질려 있어요. 친구들이 미로에서 나올 수 있게 도와줘요, 슈퍼트럭. Oh no! 유령이에요! 벤과 아기들이 미로에 갇혀있다고요. 친구들을 어서 구출해줘요, 슈퍼트럭. 이거 너무 무거운데요, 슈퍼트럭. 오, 친구들의 비명이에요. 서둘러야 해요, 슈퍼트럭. 어떤 트럭으로 변신할 거죠?
오, 슈퍼 운반 트럭이군요. 아주 힘센 트럭이에요. Yes, 잘했어요. Oh no, 유령이에요. 슈퍼 트럭 어디 있어요?
Super Truck.
어서요, 아기들. 슈퍼 운반 트럭에 올라타도록 해요. 빨리 여기서 도망치죠. 오, 이런, 너무 무거워요. 두 친구가 같이 해도 밀리지 않네요. 이제 어떡하죠? 아, 유령이 쫓아왔어요. 슈퍼 트럭, 아기들과 벤을 구출해야 해요. 네? 좋은 방법이 생각났어요? ST3000이요. 그렇죠. Yes! 정말 대단해요, 슈퍼 트럭. 자, 이제 저 유령의 진짜 모습을 볼 차례예요. 데인, 지금까지 장난친 거예요? 아기들을 위해 할로윈 서프라이즈를 준비했어요. 눈 꼭 감고 있어요. 자, 눈 떠요. Happy happy 할로윈! 정말 수고했어요, 슈퍼 트럭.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저기 봐요. 사탕이에요.
Ah.
잘했어요.
와, 저게 뭘까요? 별인가요? 와! 뭔가가 우리의 사탕을 훔쳐갔어요. 슈퍼트럭을 불러야겠어요. Carl, 아기 차들의 사탕이 훔쳐졌어요. 친구들은 바닷가에 있어요. 어서 도와줘요.
Uh-huh.
사라져버린 사탕을 어떻게 다시 찾을 수 있을까요?
Hmm. Ha.
아, 바로 그거예요.
Aha.
탐정이 필요하죠.
Hey.
자, 할로윈 사탕을 찾아볼까요? 저기 봐요.
Oh.
피카츄로 변장한 베이비 로키예요. 우리에게 장난을 쳤군요. 어우, 베이비 로키, 이제 그만해요. 내려오도록 해요. 베이비 로키가 추락할 것 같아요.
Uh. Uh-huh. Ha.
잡았어요. 수고했어요, 슈퍼 트럭. 친구들, Happy 할로윈! 아주 멋진 할로윈 복장이에요, 친구들. <laughs> 이제 장난은 그만해요, 어벤져스. 캐리가 사탕을 준비해왔어요. 저런, 사탕이 사라졌어요. 어서 가보죠.
Oh. Hmm. Hmm. Hmm.
사탕을 훔친 도둑은 터널 안에 숨은 게 분명해요. 이런, 저게 뭐죠? 오!
Oh.
슈퍼 트럭, 어떻게 해야 하죠?
Hmm.
에?
Ah. Oh.
자, 변신할 시간이에요.
Uh-huh.
슈퍼 경찰차군요. 멋져요.
Mm.
조금 으스스한데요.
Hmm.
유령이에요.
Mm.
유령이 공원으로 도망가고 있어요.
Mm-hmm.
스파이더 트럭 출동! 멋진 장식이에요, 마시모. 슈퍼트럭 타이어 조심해요. 오, 베이비 스파이더맨이 바퀴에 걸렸어요. 슈퍼트럭 구해줘요.
Mhm.
슈퍼 닌자 트럭? 우와!
Aha. Uh-huh.
닌자! 하하하, 우리의 유령을 구했어요, 슈퍼트럭. 오, 미안해요, 마시모. Happy 할로윈, 친구들.
Oh.
이번에도 해냈어요. 수고했어요. 안녕하세요, Carl. 안녕하세요, 캐리. 정말 오싹한 밤이네요. 그럼 친구들, Happy 할로윈. 그리고 할로윈 파티 준비가 다 된 것 같아요. 컵케이크도 정말 맛있어 보이고요. 칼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그렇죠? 입에 가루가 좀 묻었어요, Carl. 아니, 반대쪽이요. 됐어요. 누군가 도움을 요청해요. 어서 집으로 돌아가야겠네요. 베니예요. 할로윈 복장을 하고 있네요. 친구들이 공사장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 거죠? 아, 아기들에게 귀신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었군요. 어? 그게 뭐였죠? 어? 엘리베이터가 저절로 작동해요. 엘리베이터를 탈 수 없게 됐어요. 진입로도 막혀버렸고요. 도울 수 있어요, Carl?
저기 위에요. 조금만 참아요, 여러분. 슈퍼트럭이 도착했어요. 이상한 소리가 아직도 들린다고요, 벤? 천둥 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요. 벤과 아기들이 플랫폼에서 빨리 내려오는 게 좋겠어요, 슈퍼트럭. 친구들을 도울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오, 슈퍼카 캐리어군요. 굉장해요. 아니, 뭔가 아니면 누군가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오고 있어요. 오, 이런, 엘리베이터가 거의 다 올라왔어요. 서둘러요, 아기들. 어서 타요. 자, 이제 괜찮아요, 아기들. 슈퍼카 캐리어를 타고 내려가도록 해요. 벤은 여기서 미스터리를 풀어볼 거예요. 오, 벤, 뒤에요, 뒤에요. 오, 세상에, 진짜 뱀파이어예요. 슈퍼카 캐리어 트럭 도와줘요. 오, ST3000 낙하산이군요. 정말 좋은 생각이에요. 어서요, 벤. 뛰어내려요. 해요. 어? 뱀파이어가 아니라 할로윈 복장을 입은 제리였군요. 오늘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요, 슈퍼트럭. 이번 할로윈이 가장 무서웠어요. 자, 아기들, 맛있는 케이크와 주스를 먹을 시간이에요. 오늘 이 정도면 충분히 즐긴 것 같죠? <laughs> 후! <laughs> 해피 할로윈, 여러분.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